오늘 주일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가장 전도를 많이 한 사람은 무디 목사님이신데, 무디 목사님은 원래 목사님이 되시기 전에 구두 수선공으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무디 목사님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그때부터 능력 있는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을 굳게 믿고 또 집중력 있게 인생을 살았죠. 집중한다는 건 참 중요한 것입니다. 5분을 집중하기가 힘들죠. 또 1시간을 집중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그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과 공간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인생을 살았을 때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지혜로운 별과 같이 빛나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어떻게 하나님께 이렇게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았을까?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부름받았는데 그 부르심에 순도 높은 인생을 살았을까? 궁금해하던 많은 사람들이 무디 목사님의 성경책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성경책과는 남다르게 그 무디 목사님의 성경책 안에는 T와 P라고 하는 숫자, 영어로 T, P라는 숫자가 참 많이 적혀 있어서 물었습니다. 알고 보니 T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에 대해서 T는 테스트 해보니, 이 말씀대로 그렇게 한번 살아보니, 이 말씀이 그런가 하여 상고하고 테스트하고 그렇게 준행해보니 P, proof, 그 말씀이 그대로 입증되었더라. 그 말이 그 말씀대로 살아보니 그대로 성취되었더라 라고 하는, 입증되었다라고 하는 PT, T와 P라는 단어가 그렇게 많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설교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해 보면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고 그대로 성취되고 입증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 본 사람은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성전을 가까이 하고 교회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고 집중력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말씀 가운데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그리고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깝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정말 오늘날의 시대는 주님께서 오실 그날이 가까운 시대, 정말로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날이 가까운 그런 시대, 환난이 많고 또 환난이 많지만 그 환난 가운데서 주님께서 선택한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많은 시대, 그 시대가 곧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것, 그런 마음들이 굉장히 크고 강하게 느껴지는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 어린 사무엘을 부르고 세 번 부르고 난 이후 가운데, 아, 이것이 사람이 부르는 음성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하나님의 음성은 직접적으로 들리기도 하고 굉장히 극히 드물죠. 사무엘과 같이 직접적으로 듣는 그런 경우들이 아주 극히 드물어요. 오늘날의 시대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설교 말씀을 통해서 강하게 우리의 죄성을 터치할 수가 있고요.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 음성을 듣고, 또 기도할 때 하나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함께 주장해서 환경을 막으시면서 하나님의 열린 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 음성은 두 귀를 울리게 하였어요. 처음 들었던 사무엘의 두 귀, 그리고 앞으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의 귀가 울리리라, 모든 이스라엘이 울리리라는 말씀을 들었는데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는가? 엘리 제사장, 자기가 모시고 있는 그 나라의 최고의 영적인 지도자의 가문을 멸하신다는 하나님의 메시지. 이 말씀을 듣고 떨지 아니할 사람, 두려워하지 아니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어린 사무엘이 그 이야기를 듣고 혼자 간직하고 있는데 감히 이 말을 전하는 것이 두렵습니다. 떨립니다. 상대방에게 전해야 되는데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성도는 누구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펼치고 전하고 알려야 한다는 점에서 고대시대 살았던 선지자 사무엘과 같은 동일한 입장 가운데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맡은 자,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하면 내가 남이 듣지 못하는 음성을 듣고 그 감동을 받고, 그리고 남이 보지 못하는 것을 그 비전과 이상을 보았다라고 하면 왜 하나님께서 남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듣게 하고 보게 하는 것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반드시 전해야 될 하나님의 사명을 가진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입으로 전해야 되고 우리의 삶으로 그것을 전해야지만이 사람들이 그것을 듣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시는구나, 이 일 가운데 우리 모두를 부르시는구나 하는 메시지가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자체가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고 하나님의 편지가 되어야 되는 인생, 그런 인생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맡은 자의 사명은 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됩니다. 사무엘에게 주어진 말씀은 달콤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두 귀를 울린다는 것은 깜짝 놀라는 정도가 아니라 두렵지요. 근데 그 말씀을 전하는 것, 엘리 제사장, 당신은 이제 끝입니다. 몰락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당신의 가문에서 떠났습니다. 다른 가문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접니다. 이런 얘기 어떻게 할까요? 사실은 쉽지가 않죠. 사무엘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성전문이 아침이 되어서 열렸지만 이 이야기를 엘리 제사장에게 말하는 것을 주저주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엘리 제사장은 분명하게 밤에 사무엘을 불렀던 하나님의 역사를 알게 되었는데 부른 이유 가운데 분명한 메시지를 주셨을 터인데 사무엘이 어떤 말도 하고 있지 않자 사무엘을 부릅니다. 예, 엘리 제사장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밤에 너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을 알고 있는데 너는 무슨 말씀을 하였느냐? 조금 더 숨기지 말고 나에게 말을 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듣고 사무엘은 담대히, 인간적인 입장을 생각하면 그 들은 말을 삭감할 수가 있는데 참된 하나님의 사람은 상대방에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용기 있고 담대히 전해야 됩니다. 사무엘은 그것을 조금 더 숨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맡은 사람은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소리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엘리 제사장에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아무 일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정말로 덕이 있는 사람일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말씀, 전해야 될 말씀을 담대하게 믿음으로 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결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 어려운 말을 전하는 것은 정말로 두려운 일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할 것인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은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 말도 전해야 되죠. 필요한 것들을 전해줘야 되죠. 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꼭 들어야 될 말을 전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전해줘야 됩니다. 선지자의 사명을 가진 이 시대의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종들은 왜곡되거나 하나님 말씀을 가감해서는 안 됩니다. 요한계시록 말씀 가운데 보면 네가 이 예언의 말씀을 적게 감소를 시키면 네가 하늘나라에 가서 받아야 될 축복을 네가 적게 받을 것이고, 이 예언의 말씀에서 더하게 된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저주, 이 말씀을 지키지 않을 때 나타나는 그런 저주의 말씀을 너에게도 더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주의 말씀대로 전하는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 세상에서 버림받을 각오를 해야 된다. 정말 이 세상에서 호화롭게 지내는 것이 아닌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듣는다는 생각을 버려야 된다. 버린다는 그런 사명자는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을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영적인 교훈은 우리가 한 말이 헛소리가 되지 아니하고 참말이다. 저분이 하는 말씀은 정말로 참말이다. 그리고 반드시 저 말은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자라고 성장하면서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이 헛된 말이 없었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시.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참 중요한 말이죠. 우리가 먹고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인생을 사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참 새겨야 될 말이죠. 단순하게 먹고 사는, 끊임없이 쫓아가며 허겁지겁 따라가다가 지쳐서 쓰러질 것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보다 정말로 더 중요한 것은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사는가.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 안에 은혜가 있는데 은혜로 사는 인생이 될 것인가? 허겁지겁 뭔가를 성공과 돈을 쫓아가는가? 나중에 여러분 지쳐요. 그렇게 하다 보면 반드시 지치게 됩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의 말이 거짓말이나 아니면 속이는 말이나 사기하는 말이나 헛된 말을 버려야 됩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그 말은 굉장히 쉽게 달콤하게 쓸 수 있지만도 그것을 한번 선택한 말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혀에 굳어버려요. 죄가 우리 안에 가면 들어오면 죄는 쉽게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아, 저 사람은 헛된 말을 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다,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인생이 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땅에 떨어지지 아니해야죠. 저와 여러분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성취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로 말을 가려서 해야 됩니다. 말을 가려서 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하죠. 분별력이 있어야 되고 말에 심도가 있어야 됩니다. 말을 많이 하고 함부로 하면 말에 실수가 나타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에서 나간 말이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말인지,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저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줄 수 있는 말인지를 잘 살펴서 내보내야 됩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생각이 깊어야 되고 묵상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늘 붙잡고 임마누엘의 인생을 살아야지만이 사람의 입에서 떠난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말한 대로, 내가 말한 대로 내가 그 인생을 살고 있는 본이 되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내가 땅에 떨어지지 않는 인생, 그리고 누군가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인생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함부로 말하지 않아야 되며, 그리고 내가 말한 것에 내가 직접 살아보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성취를 경험하는 인생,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될 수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도덕성으로나 윤리성으로나 거룩성에 있어서 남들이 따라올 수 있는 높은 위치가 되겠죠. 그러면 좋은 소문이 나게 됩니다. 처음에는 조금 하니까 잘 모르죠. 시간이 지날수록 저 말은 맞더라, 그렇게 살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가 드러나더라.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과 그 교회는 클 수밖에 없겠죠. 왜 그렇습니까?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지게 되는 좋은 소문이 나는 것이죠.
좋은 소문이 나는 것은 지속성입니다. 반짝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헛된 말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말을 하고 참말에 자기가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쭉 1년, 2년 보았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을 주시고 그렇게 하시더라 라고 하는 좋은 소문이 주변에 퍼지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 20절 말씀 가운데 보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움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단에서 브엘세바는 이스라엘 나라의 꼭대기로부터 마지막 부분입니다. 위에서 아래, 위에서 단, 마지막 남쪽 아래가 브엘세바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사무엘이 성장하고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그가 오고 가고 하는 말들을 듣고 궁금해하고 테스트를 해보았지만도 사무엘이 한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정말로 그들이 입증되는 인생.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무엘은 진짜 하나님의 선지자더라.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100% 전하는 사람이더라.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겠구나 라고 신뢰감을 주는 인생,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인생을 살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가 하나님으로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 있는 인생, 그리고 그 내가 말한 대로 전한 대로 내가 그렇게 본을 보이는 인생, 그리고 참 하나님의 사람답게 품격 있는 인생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덕을 끼치는 하나님 복음의 전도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자고 일어나서 하나님의 생각이 나고 우리의 몸과 발걸음이 이끌어져 주의 몸된 교회에 올 수 있다는 것, 이건 능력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난날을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여전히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우리를 깨워주시고 또 이 말씀을 전하게 해주시고 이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오늘 전하고 들은 이 말씀이 누군가에게 신뢰감을 주고 하나님 말씀이라고 여겨지게 되어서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헛된 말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성도들의 삶의 삶과 말이 누군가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품격이 있는 신뢰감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